아리야. <laughs> 아리. 어. 어. 그랬어. 왜 나갔다 왔어? 아이, 좋아. 어, 괜찮아? 괜찮아? 장난감 물고 왔어. 아. <laughs> 방금 놀았잖아. 엄마 이래야 되는데. 아니야? 아. 아리, 그럼 올라와. 이리 올라와. 옳지. 옳지.
어?
음.
음, 거의 다 왔어.
아, 점점 커져. <laughs> 거의 다 왔어.
거의 다 왔어. 거의 다 왔어.
괜찮아. 안 괜찮아? 어. 알았어. 어. 왜?
앞에 참치 두고 그러는 거야?
참치 줘? 그건 아니야?
무슨 말이 하고 싶은가?
어, 왜 가냐고?
아.
그래. 어, 만져줘. 만져줘였어? 만져줘였어. 엄마 무릎에 앉을 건데. <laughs> 귀여워, 진짜.
응. 나 아니야. 울었어? 아리. 음, 음. 엄마 밥하느라 그래. 아빠 밥 줘야지. 너만 밥 먹어? 삐졌어? 진짜. 삐진 건 아니야? 아, 이뻐라. 음, 이뻐라. 내 새끼 왜 이렇게 이쁘니?
어, 뭐해? 어, 왜 그래? 뭐해?
떨어졌어. <laughs>
그러니까.
일어나.
아, <laughs> 왜 이래?
<laughs> 왜 그래?
어, 꽂혔어.
<laughs> 도와줘. 도와줘.
아이고, 여기 빠졌어.
꺼내줘.
여기 이불이랑.
어.
자, 자, 응, 응.
됐어, 됐어.
아, 귀여워. 여기 함정이야, 여기.
놀랐어.
응.
아이, 동그란 거 봐.
야, 너 왜 날 그렇게 보냐, 근데?
놀랐어. 아빠가 한 줄 알았어. 그릉거리고 있는데?
응.
<laughs>
한 말씀만 해주시죠.
아리야. 아리야. 간식 하나 코 앞에 놔볼까? 이거를 어, 살살. 왜 저래? 쉿, 조용히. 살금살금. 응. 냄새 안 나나? 어, 어, 어.
아, 귀여워. 어떡해.
아, 귀여워.
아, 이뻐.
<laughs> 아리. 너무 웃겨.
그루밍을 누가 저렇게 해.
<laughs> 운동하는 거 아니냐고. <laughs> 팔 봐.
그 진짜 물개가 그 보노보노 자세잖아, 저거.
아, 귀여워.
해면에 떠다니는 거.
그랬어. 어, 서러웠어. 음, 음. 어, 뭐가 그렇게 서러워? 어디 가지 마? 알았어. 어, 알았어. 응, 그랬죠. <laughs> 그랬죠. 왜 자는데 움직여, 엄마가? 아리야. 응. 여기가 어디야? 아리야, 이리 와. 이리 와. 어, 천천히 나와. 기다릴게. 마음의 안정이 찾아와? 응.
너는 모르잖아, 아직. 아리야.
콩이 웬일로 안 비켜주고 자기가 안 돼. 어머, 뭐야.
응?
어머! 야! 야! 오빠 때리면 어떡해.
진짜 꿀밤 먹였는데?
콩밤. 콩이 아랑곳 안 해. 아, 귀여워.
안전장소가 엄마, 아, 안전장소가 엄마 무릎이라니.
아,
<laughs> 왜? 콩 콩이에.
아, 귀여워.
안전장소가 엄마 무릎이라니.
나한테 갖고 온 거야?
그런가 봐.
미쳤잖아.
여기는 딸기밭이라고 생각하는 거지. 똥꼬 한다 그러니까 갔잖아.
아, 두둥, 두둥 등장.
뭐야? 어, 뭐야?
이제 지 차례래.
자기를, 나를 찍어라.
아이, 귀여워. 귀여운 애 가고 귀여운 애 왔어. 아, 너무 예뻐.
너는 모르잖아, 아직, 아리야.
콩이 웬일로 안 비켜주고 자기가 한대. 어머, 뭐야.
응?
어머! 야! 야! 오빠 때리면 어떡해.
진짜 꿀밤 먹였는데?
콩밤. 콩이 아랑곳 안 해.
그루, 그루밍을 어떻게, 야, 누가 목덜미를 잡고 그루밍을 해, 아리야.
공격한 거 아니냐고.
거의 가만히 있어, 이거 아니야? 방금 거?
반각 있네. 아, 아리 마상당했나봐.
내 자신을 거부하는 거야.
보여줘. 보여줘.
너무 이쁘게 생긴 거 아니니, 너?
응? 왜 거기 껴있어?
그러게.
자체적으로.
그러니까.
괜찮아. 마음의 안정이 찾아와?
이제 찍는 건데.
켜지지도 않았는데 주불 했다. 바깥으로 했다.
아, 웃으면 안 되는데. 어, 어, 미안해. 어, 가만히 있어.
눈물 나.
아리. 아리야, 엄마 청소해야 돼. 아니야? <laughs> 말랑말랑.
엄마 지금 방바닥에서. 응? 올라와 버리면 어떡해, 여기?
귀여워.